아, 네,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계시의 말씀 계속
There's someone here, you have been trying to buy a house.
Alguien aquí está tratando de comprar una casa.
어, 전하겠습니다.
Who is that? Stand up.
¿Quién es esa persona?
자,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시를 내려주시는데요. 여러분 중에 지금 앉아 계신 이 장소에 앉아 계신 여러분 중에 지금 누군가가 집을 살려고 굉장히 애를 쓰고 있다고 그럽니다. 집을 살려고 하는데 예, 돈이 마련이 되질 않아가지고 집은 구입을 해야 되겠고 그런데 할 수 없고 그런데 그 집은 꼭 필요합니다. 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 지금 죽어라 기도하시는 집을 구하기 위해서 아, 그런 분이 계시다고 그러세요. 누구십니까? 이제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금 그런 계시를 내려주십니다. 여러분 중에 그런 사람이 있다고. 반드시 있, 있습니다. 지금 이 장소에 그 사람 지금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세요.
Póngase de pie.
Is that you? Yeah, it could be more than one.
Más
예, 지금 아, 한 사람 이상이 있다고 그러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한 사람 이상. 그 지금 앞에 계신 분이신가요?
You've been trying to stand up if you've been trying to
que uno quizás. Ponte
자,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한 사람 이상이에요. 일어나세요.
de pie si
buy a house.
예, 집을 사려고 하시는데 돈이 부족해서 살 수 없는데 꼭 집을 사야 돼요. 예, 그, 그런 문제를 놓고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분들 빨리 좀 일어나십시오.
estás tratando de comprar una casa.
Now, before I pray for you,
Antes que ore por ti,
I'm gonna give you a short testimony.
te daré un, tes-
자, 제가 아, 기도해 드리기 전에 에, 지금 간증을 하나 여러분들에게 드릴 예정입니다.
un testimonio pequeño.
I gave a word at our local church
자, 제가 일단 간증 하나 할 거예요.
Di una palabra en nuestra iglesia
that God was giving anointing to, to buy houses.
que Dios iba a soltar una unción para comprar casas.
There was a single mother there.
Había una madre
자, 어떤 교회에서 일어났던 일인데요. 제가 예전에 방문했던 예, 거기에 에, 아기를 홀로 키우면서 사시는 엄마가 있었어요. 아빠는 없고 예, 싱글맘이죠. 싱글맘. 예, 싱글맘이 있었습니다.
soltera ahí.
Her husband, her ex-husband, left her with a lot of debt.
Su
에, 그 자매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느냐? 이 전 남편도 많은 액수의 빚을 어, 이 여자분에게 남겨두고 떠나버렸고요. 이 여자를 버리고, 그리고 그 전전 남편도 역시 어마어마한 양의 빚을 이 여자 분에게 남기고 떠났어요. 버리고 떠난 겁니다. 두 남자가. 그러니까.
ex esposo la dejó con muchas deudas.
But she stood on that word.
Pero ella se paró en
그런데 이 싱글맘이신 이 자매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을 잃지 않았었습니다.
esa palabra.
And you know what happened?
¿Y sabe lo,
예, 이 자매님이 받은 기도의 응답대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집을 주시겠다고 하는 그 응답의 말씀대로 이 자매님이 본인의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붙잡고 있었어요.
lo que pasó?
She started a ministry to take teach
Comenzó un ministerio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아십니까? 이, 이, 이 자매님이 인생의 쓴맛을 볼 대로 다 보고 두 남자에게 버림받고 어, 많은 어려움에 있었으나 믿음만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만은 포기하지, 포기하지 않았어요. 본인의 하나님 아버지로 향한, 예수 그리스도로 향한, 성령님께로 향한 본인의 신앙만은 포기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앙에 몰두한 나머지 이 자매님이 가르치는 그런 은사를 받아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에게 성경 공부를 하기 시작했다 이 소리입니다.
teaching biblical worldview in local schools.
enseñando principios bíblicos en las escuelas locales.
In local schools. And, and, uh, she, uh, someone came along and said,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과정 중에 이 자매님에게 어떤 문이 열렸느냐? 에, 그 지역의 학교 있죠. 네, 그 지역의 학교들에 의해서 초대를 받아서 에, 기독교인의 입장에서 본 어, 그 기독교 역사, 아, 기독교에 관한 어떠한 관점을 갖다가 짧게 짧게 강의, 강의를 해주는 에, 그런 길이 열렸습니다.
Las escuelas
그 지역의 몇몇 학교들에 의해서 그렇게 초대를 받았다 이 소리죠. 이 자매님으로 하여금 오셔서 좀 강의 좀 해주세요 라고 하는 그러한 길이 열렸다 이 소리예요.
locales.
and, and, uh, she, uh, someone came along and said, I am gonna pay off all your debt.
Y alguien vino y le dijo, voy a
그런데 이렇게 에, 각 지역마다 돌아다니시면서 이 자매가 싱글맘이지만 열심히 성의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이거예요. 그렇게 전하다 보니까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기느냐. 이 자매의 강의를 듣고 있던, 이 자매의 설교를 듣고, 듣고 있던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나타나더니 갑자기 이 자매에게 무슨 말을 하느냐. 자매님, 제가 자매님께서 지금 짊어지고 계신 모든 그 빚을 제가 다 갚아드리겠습니다 라는 말을 하더래요.
pagar toda tu deuda.
I'm giving you three hundred sixty thousand dollars to buy a house.
Te daré trescientos sesenta mil dólares para que compres una
그리고 그분이 이 자매님에게 그러더래요. 에, 자매님의 집을 마련할 수 있는 음, 돈 사억 원을 내가 일단 먼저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더래요.
Una casa,
I'm putting fifty thousand dollars in a retirement account for you.
cincuenta mil dólares
에, 그리고 또 말씀하시기를 어, 이 자매님이 나중에 에, 은퇴한 이후에 또 자금이 필요할 테니까 생활자금이 예, 그 오천만 원을 갖다가 예, 은퇴 자금으로 일단 또 이 자매님의 에, 은행 계좌로 넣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 말을 하더래요.
en tu, en tu eh, eh, cuenta de, para jubilarte.
So you could say, well, I'm just single. You know, how would that ever happen for me?
Usted dirá, yo soy soltero, ¿cómo eso pasará por mí?
God is no respecter of persons.
Dios no tiene excepción de personas.
<laughs> Amen?
Amén.
Okay, we got some faith.
그러니까 어, 여러분 중에서 만약에 싱글 맘이 계셔가지고 혼자 아, 이 삶과 처절한 전투를 벌이, 벌이시면서 어렵게 에, 생활하시는 분이 있죠. 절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왜 나의 삶을 존중하지 않으시지? 라는 그런 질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Amen?
Personas.
네, 아멘입니다.
Okay, we got some faith here. I'm noticing more people
자, 여기 지금 앉아 계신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예, 지금 믿음을 갖고 계세요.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응답받을 만한 믿음을 갖고 계십니다.
standing up. <laughs>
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어, 일어서고 계시네요.
You wanna translate that? Could you hear me? We have faith here. More people are
Hay
자, 통역하시는 저 사역자님, 저, 그, 지금 제가 한 말을 좀 다시 한번 통역을 해주세요. 아, 지금 제 말을 듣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더욱더 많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 생겨나서 어, 자리에서 일어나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 말을 드렸죠. 말씀드렸죠, 제가. 아, 그 말을 다시 한번 좀 통역해 주세요, 사역자님.
standing up.
fe aquí para soltar lo que vamos a orar.
Now let me pray. I don't know where the camera is, but
Uh, the camera, it's right there in the middle.
okay.
자, 지금 카메라가 어느 방향을 향하고 있는지 지금 카메라 위치를 제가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카메라를 향해서 제가 선포할 게 있습니다.
Okay, let me pray for those watching via live
Voy a orar por los
자, 전 세계에서 지금 어, 공중파나 예, 지상파나 혹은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심지어는 녹화 방송이라도 통해서 어, 이 방송을 지금 이 설교를 지켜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분들 중에서도 분명히 기적이 필요한 분이 계실 테고 또 그 기적에 합당한 믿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저희 설교를 전 세계 어느 곳인가에서 듣고 계실 거예요. 자, 바로 그 듣고 계신 지금 이 순간 녹화든 지상파든 공중, 공중파든 듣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기도합니다.
que me están mirando ahora.
stream.
Now, let's get in faith
Vamos a orar, vamos
자, 일단 믿음을 우리 가지십시다. 일단 믿음의 준비를 하세요.
hay que meternos en fe
자, 믿음 안으로 들어가세요. 지금 듣고 계신 분, 분들 믿음 안으로 들어가세요. 의심을 다 버리시고 믿음 안으로 지금 들어가세요. 본인의 마음을 예, 믿음 안으로 들어가는 그 문으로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그 마음을 그렇게 준비하세요.
that God is gonna do a miracle.
que Dios
자, 마음속으로 어떤 생각을 하시느냐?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시간 나에게 큰 기적을 행하시고 베풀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아, 마음의 자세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hará un milagro.
Amen?
Amén.
You see, God's economy is not limited
아멘입니다.
La
to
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절대 부족한 것이 없으시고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절대 제한을 받는 그런 것이 없으세요. 모자라는 게 없으신 분이십니다.
economía de Dios no está limitada a nuestra economía.
our income. You gotta get that in your mind, in your soul.
Tienes que poner eso en tu mente y en tu alma.
Amen?
예, 바로 그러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할 때 여러분들한테 주시고자 하시는 하는, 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 아버지는 예, 모든 것이 다 가능하시다. 부족한 것이 없는 분이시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Amén.
Maybe you don't have the money, but you're one person away from someone who
아멘입니다.
Quizás no tengas el dinero, pero estás una persona de distancia de
does.
여러분, 여러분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뭔가를 받으실 때는 마음속에 그러한 마음의 자세를 가지심으로써 심으셔야 돼요. 여러분 마음으로도 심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물질로도 심으셔야 되겠지만 여러분 마음으로도 심으셔야 돼요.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아, 그러면 굉장한 그 축복을 갖다가 아, 예, 놓쳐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이 여러분 정작 여러분 자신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 그건 너무 아까운 거죠?
una persona de distancia de aquel que lo tiene.
You understand this? For, for the philanthropy? <laughs> For the philanthropy for this couple?
Para esta pareja que está acá adelante.
Okay, here we go.
Aquí va.
Father, in the name of Jesus,
Padre, en el
자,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 선포합니다.
nombre de Jesús.
I have faith
Yo tengo fe
자, 따라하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는 지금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을 소유합니다. 라고 선포하세요.
for these houses.
para que estas
앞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나의 집의 소유를 위한 믿음을 내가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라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의 집이 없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주실 그 집을 소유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내게 있습니다라고 선포하세요.
Casas.
That house is coming.
Que las
나의 집은 지금 나에게 오고 있는 중입니다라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의 집은 지금 나에게 지금 오고 있는 중이다라고 선포하세요. 큰 집이 오고 있, 있습니다라고 선포하세요.
casas vengan.
I'm going to buy it.
Yo voy
나는 그 집을 소유하고 구매하고 살 수 있는 그러한 금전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선포하세요.
a comprarla.
I'm gonna be a property owner.
나는 내가 상상하는 그 집과 그 집에 딸려있는 모든 자산을 소유할 수 있는 소유주다라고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선포하세요.
Seré dueño de una propiedad.
And Father, I'm believing to be completely out of debt.
Y Padre, declaro que
그리고 선포하세요. 아버지 하나님, 나로 하여금 모든 빚에, 빚, 빚과 꾼 돈에서 해방함을 받게 하실 줄 믿습니다라고 따라하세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 나의 빚을 모두 청산하여 주시고 탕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라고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선포하세요.
estaré libre de deudas.
In Jesus' name.
En el nombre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루어질지어다라고 선포하세요.
de Jesús.
Completely out of debt.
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빚과 모든 꾸은 돈에서 자유함을 받을 것이다라고 다시 한번 선포하세요.
Completamente libre de deudas.
Any else want to stand up and say, that's me?
Alguien más póngase de pie y diga, soy yo.
Come, Mike, stand up, stand up.
Póngase de pie.
자, 지금 믿음이 막 어, 생겨나시는 분들 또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아, 본인이 그러한 축복을 필요로 하십니까? 지금 일어나서 선포하세요. 일어나세요. 주저할 거 없습니다. 일어나세요.
Completely out of debt.
Póngase de pie. Diga,
예, 나는 내가 지금 어, 가지고 있는 모든 빚에서 자유함을 받기를 원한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의 빚을 모두 청산해 주시고 대신 갚아주시는 것을 믿습니다라고 어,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믿음이 계신 분들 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지금.
diga, Libremente de toda deuda en el nombre de Jesús.
In Jesus' name, now I bless you.
Ahora te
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저 신디 제이콥스가 여러분에게 물질적인 축복을 이 시간 전이하고 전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의 빚이 모두 청산되는 그러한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bendigo.
I bless you.
Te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어, 물질적인 축복을 전이하고 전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
bendigo.
Have faith in God.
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빚이 다 청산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의 빚을 모두 갚아주시는 그러한 믿음을 지금 가지시기 바랍니다.
La fe de Dios en el nombre
In Jesus' name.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믿음을 지금 가지세요.
de Jesús.
Amen.
아멘입니다.
Amén.
Let's clap our hands.
자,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십시다.